이번 시간은 길동이라는 보기 플레이를 하는 평범한 골퍼가 가지고 있는 클럽의 구성과 코스에서의 클럽 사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길동이는 평범한 골퍼지만 유행에는 다소 민감하기 때문에 누구나 많이 사용하는 클럽의 구성을 갖추고 다닙니다. 티샷으로 멀리 치기 위한 드라이버 10.5도가 있고요. 잘 치진 못하지만 그래도 페어웨이에서 멀리 치기 위한 3번 우드, 그리고 어떤 라이에서든 대충 앞으로 보낼 수 있는 2번 하이브리드와 4번 아이언의 대용인 4번 하이브리드, 그린에서 오케이 없이 땡그랑 잘하고 싶은 퍼터, 시즌이 돌아오면 신형이 많이 나와서 바꾸고 싶어지는 아이언 5번부터 피칭 웨지까지의 구성인 6자루 세트, 마지막으로 그린에서 제발 잘했으면 좋겠다는 어프로치와 샌드웨지, 이렇게 13자루의 클럽을 가지고 다닙니다. 길동이는 2주 전 골프 약속을 잡았는데 라운딩 날이 드디어 내일로 다가왔습니다. 내일은 잘 칠 수 있을까 설레는 마음으로 가방을 정리해 봅니다. 생각보다 가방이 너무 무겁습니다. 가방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방의 큰 주머니를 보겠습니다. 여기는 골프 도중 갑자기 내리는 비를 대비할 비옷 한 벌이 들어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측 아래쪽 주머니를 보겠습니다. 역시 요즘 골프의 필수품인 거리 측정기입니다. 캐디에게 물어보긴 하지만 대부분의 골퍼들은 본인의 측정기로 다시 한번 확인을 합니다. 저는 예전 시합을 다닐 때 눈으로 보는 거리 측정이 상당히 좋았었지만 이런 거리 측정기를 사용한 이후로는 감이 많이 떨어져서 20에서 30m도 확인을 해야 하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시합 등의 거리 측정을 하는 것은 자연과의 싸움인 골프와 잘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골프 카트에 캐디백을 실었을 때 가장 쉽게 보이는 티 주머니를 보겠습니다. 여기저기 부러진 쇼티까지 다 모아둬서 골프티가 한 무더기나 들어있었습니다. 1년치는 돼 보입니다. 그 다음 아래쪽 큰 주머니를 보겠습니다. 역시 전장에 나가기 위한 총알, 골프공이 몇 개, 아니 사용하던 공부터 골프를 갔을 때 숲에서 주워온 로스트볼까지 아주 많이 한 무더기 들어있습니다. 가방 무게의 주범은 이 공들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귀중품을 넣어둘 법한 사이드 포켓을 보겠습니다.
이곳에도 역시 골프공이 들어있는데요. 지난번 언젠가부터 월례회 때 받은 사용하지 않은 새 공들을 모셔놨습니다. 사용하면 아깝게 없어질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골프 갈 준비가 끝났으니 이제 골프장을 설계하고 만들어야겠습니다. 페어웨이와 주변 배경을 만들어 사이즈를 측정하고 재단을 해줍니다. 파5의 전장을 양면 테이프로 붙여서 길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코스의 디자인을 그려줍니다. 여기저기 위험 요소들이 있습니다. 디자인이 된 구성 요소들을 오려줍니다. 준비된 요소들을 정성스럽게 코스 전장에 하나씩 옮겨줍니다. 배경을 만들기 위해 불필요한 부분을 잘라줍니다. 벙커엔 모래를 깔고 그린과 티박스엔 잔디를 심어줍니다. 티샷을 위협하는 페어웨이 벙커에 모래를 붓고 워터 해저드에 물을 채워줍니다. 그리고 살짝 나인골프TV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해봅니다. 코스가 완성됐으니 주변 배경을 만들 준비를 합니다. 사랑하는 딸과 함께 지점토로 배경을 만들어 봅니다. 하늘엔 푸르르게 구름도 띄워줍니다. 이제 오비 말뚝과 해저드 말뚝을 준비합니다. 오비 말뚝을 하얗게 칠하는 과정인데 다 있다는 곳에서 산 화이트가 불량이라 그냥 검정 말뚝으로 하겠습니다. 이제 말뚝을 꼽아줄 건데요. 요즘 골프장들 중에는 이렇게 페어웨이를 살짝만 벗어나도 오비 말뚝을 설치해서 빠른 진행으로 오비 특설티를 이용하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인간미 없게 말입니다. 이렇게 out of bound 말뚝을 설치합니다. 다음은 준비된 해저드 말뚝을 표시해 줍니다. 입수금지 팻말은 미처 못 만들었습니다. 코스의 모든 준비가 끝났으니 배경을 설치해 줍니다. 제가 지금 뭐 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배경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냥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완성된 코스를 드론을 띄워서 돌아보면 멋지게 단풍이 든 산으로 둘러싸인 웅장한 골프장에 깔끔하게 정돈이 된 티박스부터 넓게 뻗은 긴 페어웨이를 좌측은 오비, 우측은 해저드가 위협적으로 자리 잡고 있고, 비교적 넓은 그린이지만 주변을 둘러싼 벙커가 난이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해가 쨍쨍 뜬 골프치기 딱 좋은 그런 날씨입니다.
라운딩 준비 완료했습니다. 길동이는 첫 홀 티박스에 섰습니다. 첫 홀부터 부담이 되는 파5 490m입니다. 멀리 쳐야 하는 부담감을 가지며 드라이버를 꺼내듭니다. 너무 긴장이 되어 빈스윙을 여러 번 합니다. 계속되는 빈스윙에 동반자가 첫 홀부터 장난 섞인 말로 한마디 합니다. 아직 안 쳤어? 급한 맘에 무조건 강하게 샷을 했습니다. 티샷을 한 공은 oh my god, 오른쪽으로 밀리며 해저드로 향합니다. 해저드로 빠진 것을 확인한 캐디가 말합니다. 앞에 해저드 티가 있으니 특설 티로 이동해서 쳐도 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길동이는 첫 홀부터 슬라이스의 공을 날렸지만 그린과 가까운 지점으로 이동해서 칠 생각에 은근 기분이 나쁘지 않습니다. 첫 번째로 티박스에서 친 공이 슬라이스로 바로 앞쪽 해저드로 빠졌지만 그린과 가까운 지점에 만들어진 특설티에서 칠 수 있다는 건 우리나라 골프장들의 빠른 진행 방식이지만 몸도 안 풀린 상황에 한참 앞으로 가서 세 번째 샷을 칠 수 있어서 길동이는 다음 샷을 기대합니다. 남은 거리 220m. 길동이는 생각을 합니다. 남자는 힘이다. 이번에 운 좋게 잘 쳐서 그린에 올릴 수 있다면 첫 홀부터 파를 할 수도 있지 않은가? 그래서 3번 우드를 잡습니다. 하지만 길동이는 샷이 불안한 나머지 자꾸 위험한 지역이 눈에 들어옵니다. 그래도 힘껏 쳐보자. 어이쿠! 탑볼을 쳤다. 공은 바로 앞 30m쯤 굴러갔습니다. 전문 용어로 뱀샷이라고 합니다. 3번 우드의 쪼루 top ball 이후 남은 거리는 대략 185m. 이럴 경우 대부분 5번 우드를 사용했었지만 요즘은 비교적 클럽의 길이도 짧고 헤드 스피드도 쉽게 낼 수 있어 사용이 편한 하이브리드를 사용을 합니다. 5번 우드의 거리만큼 보낼 수 있는 클럽은 18도 하이브리드인데 하이브리드를 우리끼리 전문용어로 고구마라고 부릅니다. 또 다른 이름은 유틸리티라고도 부르는데 유틸리티라는 표현은 잘못된 표현일 수 있습니다. 정확한 이름을 붙여본다면 하이브리드는 고구마 모양의 헤드에 아이언 샤프트를 장착하며 우드보다 무거운 헤드로 인해 클럽의 길이도 짧게 제작이 된 것이고, 최초 유틸리티가 출시되었을 땐 작고 무거운 고구마 모양의 헤드에 우드 샤프트를 치기 편하게 우드보다 짧게 만들어 출시한 것입니다. 모든 헤드의 호젤에 들어가는 샤프트의 팁 두께가 균일하지는 않지만 대략 우드와 아이언의 팁은 이런 차이를 보입니다. 즉 유틸리티와 하이브리드는 임팩 시 공을 받아주는 힘과 헤드의 무게가 다르기 때문에 팁의 구경이 다른 것입니다. 쉽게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겠습니다. 18도 하이브리드로 샷을 합니다.
비교적 오른쪽 러프 지역이었기 때문에 오른쪽보다 시야에 잘 들어오는 좌측으로 샷을 덮어쳐 버렸습니다. 공은 가지 말아야 할 좌측 오비 말뚝 안쪽으로 날아가 버렸습니다. 이런. 캐디에게 공이 나갔는지 물어봅니다. 캐디는 일단 가서 확인하자고 말합니다. 동반자는 공을 확인하고 장난기 섞인 말투로 오비라고 합니다. 길동이는 그럼 여기에서 다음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묻습니다. 캐디는 공이 있는 그 자리에서 다음 샷을 하면 된다고 말하자 동반자는 오비인데 그냥 칠 수 있냐고 다시 한번 말합니다. 그러자 캐디가 룰에 대해 자세히 설명을 해줍니다. 오비 말뚝은 하나씩 하나씩 오다가 말뚝이 두 개가 설치되어 있다면 오비 말뚝의 마지막을 알리는 것이라는 것. 즉 이곳은 오비가 아닌 지역이고 물론 해저드 말뚝 역시 마찬가지임을 알려줍니다. 길동이는 정말 놀라운 룰을 배웠고 다음 샷을 준비합니다. 다음 샷은 나무 안쪽에서 나름 트러블 샷을 쳐야 하고 앞에 벙커까지 지나가야 해서 긴장된 나머지 너무 세게 쳤습니다. 공은 그린을 넘어 온탕, 냉탕 건너편 벙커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길동이는 나인골프TV에서 배운 그린 주변 벙커에 나름 자신이 있었습니다. 자신있게 배운 대로 벙커샷을 합니다. 역시 가볍게 벙커 탈출과 스핀까지 완벽합니다. 벙커에서 친 샷은 가볍게 탈출을 하고 남은 거리 대략 5m 거리를 남기며 two 퍼팅, 두 번째는 1m 미만으로 컨시드를 받고 홀아웃을 했습니다. 길동이는 정신없이 진행된 홀의 스코어를 물어봅니다. 캐디가 자세히 스코어를 알려줍니다. 첫 번째, 드라이버로 티샷을 했고 해저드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샷을 특설 해저드 티에서 3번 우드의 실수로 25m를 쳤고 185m 지점에서 네 번째 샷으로 18도 하이브리드를 쳤습니다. 오비인 줄 알았던 공이 살아 돌아와서 다섯 번째로 나무 밑 트러블 샷을 했지만 그린을 넘어와 벙커에서 여섯 번째 샷 이후 온그린, 퍼터로 two putt 마무리. 아이언을 한 번도 치지 못하고 트리플을 하였습니다. 골프는 룰도 잘 알아야겠지만 클럽의 선택과 사용을 잘 할 수 있어야 스코어를 줄이는 방법이라는 걸 알고 다음 홀로 향합니다. 다음 홀은 파3입니다. 핀까지의 거리 140m. 길동이는 나름 아이언을 멀리 칠 수 있다 생각하기 때문에 8번 아이언을 선택할까 생각합니다. 캐디는 맞바람이 있다고 알려줍니다. 하지만 길동이는 8번 아이언을 들고 그냥 더 세게 쳐볼 생각을 하고 어드레스를 한 후 강하게 샷을 합니다. Good shot! 아주 좋은 샷을 쳤습니다. 공은 핀을 향해서 정확히 잘 날아갑니다. 하지만 비거리가 짧은 듯해서 물어봅니다.
캐디는 맞바람 때문에 그린까지 올라가지 못했다고 말을 해줍니다. 길동이는 잘 맞은 샷인데 하며 아쉬운 마음으로 그린으로 향합니다. 이번 홀은 맞바람이 있는 홀이지만 클럽을 바꾸지 않고 친 샷 때문에 그린에 도달하지 못한 아쉬운 티샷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린까지 올라가지 못해 벙커턱에 걸려있는 공을 보고 길동이는 차라리 벙커가 더 좋았을 거라고 말을 합니다. 벙커턱은 경사도와 러프 등으로 어려움을 주는데 문득 나인골프TV에서 본 적 있는 퍼프러치를 한번 해보기로 합니다. 그렇게 사뿐하게 그린으로 걷어 올립니다. 나이스 퍼프러치. 처음 시도해봤지만 퍼프로치로 가볍게 올려서 핀에 붙였기에 퍼터로 홀아웃을 했습니다. 나이스 파. 이번 홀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핀까지의 거리 140m의 맞바람이 있었습니다. 길동이는 평소 아이언의 비거리가 많이 나는 편이었기 때문에 맞바람을 고려하지 않고 8번 아이언을 선택합니다. 실질적으로는 7번이나 6번 아이언으로 조금 부드러운 샷을 했었다면 온그린 후 핀 옆에 안착시킬 수 있었겠지만 그냥 더 세게 쳐야겠다는 마음으로 티샷을 했고 결과는 짧았으나 벙커턱에서 퍼프로치를 이용한 아주 좋은 마무리를 하여 원펫으로 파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길동이는 운 좋게 파3를 마무리하고 라벨을 꿈꾸며 다음 홀로 향했습니다. 나인골프TV를 시청해주시는 모든 골퍼들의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더욱더 좋은 영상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